양재천에서 생태체험교실이 운영됐습니다. 강남구에서 한류스타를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제육 회 코리아 스타일 위크가 개막했습니다. 양재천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캠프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올해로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번 광복절에는 나라사랑 실천의 첫걸음 태극기 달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팔월 둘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방학을 기다려온 학생들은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이 될 텐데요. 강남구가 지역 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생태체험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강남구가 지역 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양재천 생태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양재천 생태체험교실은 어린이들이 컴퓨터와 스마트폰 대신 자유롭게 자연을 즐기며 배울 수 있도록 마련됐으며 곤충 관찰교실, 풀꽃교실, 수서생물교실로 삼 일간 이어집니다.
그 노래도 있잖아요. 어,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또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의 그 추억을 시골에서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도심에서도 도시 속에서도 그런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거리를 어린 학생들한테 제공하고자.
체험교실 첫날인 오 일 양재천 영동 이 교를 찾은 어린이들은 책에서만 보던 잠자리, 매미 등 다양한 곤충을 자연 속에서 직접 채집해 그 특징을 비교 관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생태 해설사와 함께하는 놀이를 통해 곤충의 개념을 익히고 추억을 만들며 몸도 마음도 한 뼘 더 자랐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꾸준한 환경 개선의 노력으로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생태하천으로 재탄생한 양재천은 어린이들에게 좋은 자연 놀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K스타로드, 강남돌 등 강남 곳곳에서 한류 스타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사인회와 콘서트를 통해 한류스타와 팬들이 만났습니다. 한류스타 지창욱의 팬사인회가 이 일 강남관광정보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국내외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배우 지창욱은 선착순으로 입장한 백오십 명의 팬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강남관광정보센터 이 층 한류체험관에는 지난 유월부터 두 달 동안 지창욱의 드라마 소품, 무대 의상 및 개인 소장품 등이 전시돼 팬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육 일에는 강남역 엠스테이지에서 아이돌 그룹 비원에이포가 게릴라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일 년여 만에 미니 육 집 앨범 Sweet Girl로 돌아온 비원에이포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강남구에서 새 앨범 타이틀곡과 신곡을 공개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진행된 이번 공연은 그동안 비원에이포의 컴백을 손꼽아 기다려왔던 국내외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됐습니다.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코리아 스타일 위크가 패션 피플들의 관심 속에 성황리에 개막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패션 산업을 이끌고 있는 코리아 스타일 위크가 육 일 코엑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신진 인디 브랜드 디자이너의 등용문으로 널리 알려진 코리아 스타일 위크는 올해로 육 회째를 맞았습니다. 구 일까지 사 일간 이어지는 이번 전시회는 역대 최대 규모로 의류, 신발, 패션 소품 등 패션 관련 다양한 품목의 이백 개사가 참가해 국내외 바이어들에게 자사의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국내 유명 셀럽들이 참여해 패션쇼, 스타일링 클래스, 토크쇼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로 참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강남구는 지역 내 패션 기업들의 판로 개척을 위해 유망 신진 브랜드 열 곳을 발굴했으며 이번 박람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부스비와 패션쇼 진행 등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강남구는 패션 산업의 성장을 위해 신진 기업을 지원하고 기성기업의 세계 판로 개척을 돕는 등 차별화된 마케팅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강남구가 양재천에서 일박 이일 동안 힐링할 수 있는 비바패밀리 생태캠프를 운영했습니다. 비바패밀리 생태캠프는 양재천에 텐트를 치고 가족과 함께 하룻밤을 지내면서 각종 동식물을 보고 만지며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팔 일 양재천 영동이교 잔디밭에는 텐트 사십 동이 설치돼 캠프 참가 가족들을 반갑게 맞았습니다. 이번 캠프에는 초등학생 자녀를 둔 스무 가족이 참가해 가족의 소중함과 친화력을 키우는 시간을 갖고 자연을 벗삼아 텐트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강남구는 가벼운 마음으로 즐겨 찾을 수 있는 자연학습 공간으로서 양재천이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을지연습 및 민방공 대피훈련 관련 협조회의가 사 일 구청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강남구는 지역방위 역량과 재난 대비 태세를 굳건히 해 구민이 행복하고 안전한 도시 강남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제십칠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남구 협의회가 삼 일 프리마호텔에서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제십칠 기 자문위원 삼백칠십오 명이 참석해 통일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지식으로 통일 전도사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사 일 강남구민회관에서 대학별 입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대입에 대비해 수도권 유명 대학들이 참여하여 대학별 특징과 성공 전략 등 전형 방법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전국 최우수 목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구청장과의 행복한 현장 데이트가 칠월 삼십일일 마무리됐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진행된 현장 데이트에는 총 이백이십여 명의 구민들이 함께했으며 구는 스물다섯 건의 건의사항에 관한 즉시 답변으로 구민들의 궁금증과 불편을 해소했습니다. 강남구 관내 영화관에서 태극기 인증샷이 있으면 영화표를 할인해준다고 하는데요. 광복절에 태극기 게양하시고 인증샷 찍어서 할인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